안녕하세요. 오늘 오 분 임장은 지금 저희가 채널을 운영한 지 꽤 됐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메일로도 저희한테 궁금한 점이 있어서 메일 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오 분 임장에서 큐 앤 에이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해요. 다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좀 꼭 필요한 도움이 될 것 같은 질문들만 간추려가지고 질문하는 시간을 마련해 봤어요.
근데 제가 왜 여기 있죠? 제가 대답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저는 부동산 지식이 어쨌든 그 대표님보다는 많이 모자르기 때문에 <laughs>
아, <laughs> 그러면 제가 한번 대답할 수 있는 선에서, 제가 아는 선에서 한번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임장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사회 초년생들이나 아니면 직장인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데 접근이 너무 어려우신 건지 최소 시드 금액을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어요.
음, 음, 그죠.
혹시 그래서 최소 시드 금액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부동산을 할 때 필요한 최소 시드 금액 혹시 정해주신 게 있을까요?
어, 어, 최소 시드 금액.
네.
이게 사실 정해진 건 없어요. 정해진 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 그럴 때 누군가에게 일억이 최소 시드 금액으로도 적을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천만 원도 최소 시드 금액으로 굉장히 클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사실 이런 얘기 재미없잖아요. 딴 채널 가서도 다 하는 얘기니까 우리도 그런 얘기하면 지금 이걸 누가 보겠어요, 그죠?
<laughs> 맞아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저는, 저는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저는 오백만 원 생각하고 있어요.
오, 그래요?
그, 예, 피디님도 저번에 저랑 같이 이제 임장을 다니면서 구매를 하신 저기 천안의 주택이 있잖아요.
네.
그거 얼마 주고 사셨죠?
그것도 뭐 총 비용 오백도 안 들었을 거예요.
그쵸.
어.
솔직히 세금이랑 복비 요 정도 해가지고 한 삼백 정도 들었잖아요.
네. 네. 근데 또 오해하실 만한 부분이 무피라고 하는데 무피여도 돈은 든다, 뭐 이런 건 있긴 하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아, 돈은 들죠. 그래서 이제 오백이라는 거는 일단은 갭을 말씀드린 거고, 근데 그 주택을 삼에 있어서 드는 부대 비용들이 있잖아요.
아,
뭐 취득세도 있고 복비도 있고 혹시라도 수리비도 들 수도 있고 법무비도 들고 뭐 그런 것들 해가지고 이제 최소한 천만 원은 있어야겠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시드 금액으로는 오백만 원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죠. 아, 네.
근데 왜 여러분들이 이제 오백만 원으로 부동산을 어떻게 사냐라고 생각하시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자, 요거는 조금 뼈를 좀 때릴 거예요.
아,
좀 뼈를 좀 때릴게요. 안 돌아다니셔서 그래요.
아,
공부를 하고 돌아다니면 있어요.
음,
네, 물론 그 오백만 원짜리가 성에 안 찰 수는 있지만 투자라면 내가 살고 안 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돈이 안 되냐 되냐 안 되냐의 차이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오백만 원도 시드 금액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직장인 분들이 많이 보시는데 확실히 그러면 직장인 분들이 이런 질문도 많이 했어요.
네.
어, 저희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저희한테 좀 어울리는, 그러니까 직장인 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부동산이 따로 있을까? 부동산이라고 하면 좀 포괄적이잖아요, 아무래도.
그쵸. 그쵸.
그래서 혹시 직장인 분들이 하기 좋은 부동산 투자 방식, 투자 방법, 투자 지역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부동산이 종류가 많잖아요. 뭐 크게는 뭐 주거용과 비주거용으로 나눌 수도 있고, 뭐 주거용이라고 하면 그 안에서도 뭐 아파트도 있고 빌라도 있고 단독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뭐 아파트만 하세요. 네, 아파트만 하세요.
아파트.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파트만큼 환금성이 좋은 게 없어요. 직장인들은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시간이 부족하면 내가 이렇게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내가 팔고 싶을 때 사정이 있어서 못 팔 수도 있어요.
그렇죠.
시간을 놓치다 보면.
그렇죠.
근데 만약에 뭐 빌라라든지 아니면 토지라든지 상가 같은 거는 매수자가 없을 때 빨리 안 팔면 묶여요, 돈이.
음.
근데 아파트는 하락장에서도 수요가 항상 존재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파트만 보시는 것이 낫다. 또 아파트를 하다 보면 이제 실력이 쌓이면 욕심이 나요. 어, 나 빌라도 해보고 싶다. 어, 나 이번엔 이렇게 수익형 뭐 상가라든지 지산 같은 것도 해보고 싶다.
음.
그때 이제 필요에 의해서 공부하는 게 맞는 거지. 처음에 욕심을 가지고 와, 나 다 해보고 싶어. 나는 다 할 거야. 이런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역으로 보면 사실 뭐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죠.
아.
뭐 수도권을 볼 거냐, 지방을 볼 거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제가 앞에서 최소 시드를 오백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제가 오백만 원 기준으로 말씀드려야겠죠. 지방 가세요.
<laughs> 그렇죠.
수도권에 오백만 원으로 마음에 드는 아파트? 아니, 아파트라는 모양새는 살 수 없어요.
음.
지방인데 뭐 그렇다고 뭐 인구 십만 아래에 진짜 뭐 수요가 야 괜찮나 여기 사람도 사나 여기? 그런 데는 가지 마시고, 뭐 비규제 지역인 이제 지방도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구미 같은 데도 있고 뭐 김해도 있고, 갑자기 누군가가 떠오르네요. 김해 하니까.
<laughs> 아, 김혜남 씨.
예, 뭐 아니 뭐 이름을 언급하면 굉장히 예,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제 그분하고, 아니 그분이 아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김, 그 김해하고 여러 군데가 있어요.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조금 더 찝어서 지역까지 말씀을 드린다면 경상남도 쪽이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전라도도 나쁘지 않아요.
지역까지 세밀하게 찝어주시네요.
네, 전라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목포나 이쪽 무안을 보시지 마시고 차라리 여순광을 조금 더 보시는 게 낫다. 물론 공급이 없진 않지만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구간인 건 맞다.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답변이네요, 확실히.
아, 저희는 이렇게까지 말씀드려야죠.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쓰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그런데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지역들이 아무래도 지방이다 보니까 서울이랑 수도권 지역에선 좀 거리가 있잖아요.
네. 음. 그쵸.
그래서 실제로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 임장을 가기가 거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쉽지 않지.
임장이 반드시 필요한 건가요? 아니면은 정보만 보고서 구매를 하는 건 또 어떨까요?
네네. 네. 아, 이것도 사실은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저는 집을 안 보고 사기도 해요. 근데 그건 저니까. 저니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 사실 아파트는 안 보고 사셔도 되는 아파트들이 많아요. 요즘에는 뭐 손품을 팔 수 있는 사이트라든지 어떤 그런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사이트 굉장히 많잖아요. 뭐 부동산 지인, 뭐 아실, 호갱노노, 오분임장 뭐 이런 것들 보면은 뭐 사실 뭐 데이터 요즘 잘 알려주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그 아파트를 로드북만 커서 확인을 하고 매수도 가능하죠.
어,
가능한데 그렇게 하면 사실 실력은 잘 안 늘어요. 실력을 늘리려면 임장을 가셔야 돼요. 임장 가서 직접 이제 그 동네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부동산 사장님들은 또 말씀을 어떻게 하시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직접 이제 들어보고 내 눈으로 보고 그리고 내가 직접 써보면서 판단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회사 다니시면서 임장 가기가 어렵잖아요. 수도권이라면 조금 문제가 덜 될 수도 있지만, 근데 지방에 만약에 본인이 이제 서울에 강남에 출퇴근하시는데 구미를 가보고 싶다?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주말에 가야 돼요.
어, 주말에.
금요일날, 예, 주, 금요일날 끝나고 이제 뭐, 이제 뭐 버스나 이런 거 끊고 바로 내려가시든지 아니면은 자가용 끌고 가시든지 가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이제 아침부터 이제 임장을 해보시던지 아니면 토요일날 일찍 출발하시던지 그래서 일요일날 올라오시던지. 그러면 친구나 이제 가족은 언제 만나냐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돈을 안 벌면 되죠.
<laughs> 아, 선택은 해야 된다.
네, 아, 선택하셔야 돼요. 선택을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친구도 챙기고 가족도 챙기고 근데 내가 돈도 많이 벌고 근데 회사 생활은 그대로 잘하고 싶고 이게 다는 안 돼요.
음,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지금 본인이 그만큼 부동산 투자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친구도 이해해 줄 거고 가족도 이해를 해줄 거예요.
그렇죠.
그들에게 잘 이해를, 이야기를 하고 내가 일단 투자를 잘하고 거기서 수익이 나면 또 그들에게 베풀면 되는 거고.
그렇죠. 그게 오, 어떻게 보면은 가족을 위한 걸 수도 있고 친구를 위한 걸 수도 있겠네요.
그쵸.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저희, 저희가 그 유명한 그 너나위님 보시면은 일 년에 거의 뭐 삼백 일 이상을 매일 퇴근하시고 임장을 하셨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진짜요?
제가 그걸 해보려고 했는데 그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진짜 대단하시네요, 그거는.
<laughs> 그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저는 끽해봤자 뭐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까지는 되는데 저는 그 이상 못 하겠더라고요.
아, 아,
저도 뭐 다른 사업을 하고 있고 가족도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가족들이랑도 있고 싶고 하다 보니까 좀 쉽지는 않아서 회사원분들이라면 현실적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이나 일요일 이렇게 하시는 것이 가능한데 토요일 날은 무조건 가셔야 된다. 부동산을 들려야 되니까 일요일에는 보통 영업을 안 하시잖아요.
아, 그런 것도 팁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쵸. 뭐 그거 사실 뭐 당연한 거긴 한데, 그러니까 토요일 날 이제 금요일 날 퇴근을 하시고 부동산들에 싹 전화 돌려서 예약을 잡으시던지 그 다음 날 토요일 날 본인 뵙, 뵙는 걸로 약속을 잡으시던지 아니면 토요일 날 이제 오전에 전화를 싹 돌려서 이제 루트를 짜는 거죠. 어디 부동산 갔다가 여기 부동산 갔다가 여기 부동산 갔다가 이렇게 하시는 게 사실은 현실적이에요.
확실히 부동산이 시간 투자가 좀 되긴 하네요. 회사원 분들에게는.
어, 그쵸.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모든 재테크가 마찬가지인데 시간 투자 안 하면 돈 못 벌어요. <laughs> 그건 뭐 어쩔 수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너무 도둑놈 심보였네요.
시간 내셔야 돼요.
그렇
회사 다니시면서 임장하시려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저희가 이제 직장인이나 사회초년생분들이 부동산에 투자로 이제 접근을 했을 때 그런 거에 대한 공통 질문을 저한테 이제 전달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러네요. 어떻게 저희가 질문을 받다 보니까 정리를 하니까 저희 채널에서 아무래도 직장인분들과 사회초년생분들이 많이 봐주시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질문이 쏠린 것 같네요.
네. 그쵸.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저희가 오늘 세 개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드렸는데 그것도 연결이 또 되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제가 이제 드린 답변들이 만약에 내 집 마련이나 실수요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답변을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좋겠네요.
네.
어, 오늘 인터뷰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주는 시간을 좀 마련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많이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연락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메일이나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아는 선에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